요즘 트렌드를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 갓생이죠. 갓생은 갓, 인생을 합친 신조어로 10분 스트레칭하기, 영어 학습지 한쪽 풀기, 책 5페이지 읽기 같이 소소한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며 성취감을 쌓아가는 게 핵심입니다. 갓생을 해낸 사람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부지런하고 생산적인 삶을 인증하는데요. 우와, 대단하다 하고 감탄하고 자극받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왠지 모를 압박과 불안을 느끼기도 합니다. 진정한 갓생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소셜미디어에 나오는 대로 따라하면 갓생 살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이모란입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오늘 운동 완료 오운완, 미라클 모닝 등 갓생 인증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요, 이런 개념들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자기개발은 늘 우리 관심사였고요. 아침형 인간이 각광받던 때도 있었습니다. 분명히 전에도 있었던 이야기들인데 우리가 최근에 더 많은 관심과 열정을 쏟고 있는 것 같은 이유는 뭘까요? 소셜미디어를 통한 보여주기의 영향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찍 일어나고 운동이나 공부를 열심히 하고 사적인 공간에서 성취감을 느낌으로써 종료가 됐던 행위들이었는데 이제 이걸 이미지로 공개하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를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호작용 속에서 사람들은 전에 비해 더 크고 다양한 영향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또 받게 되기도 합니다. 736명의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더니 소셜미디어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일수록 특히 상대 사진을 찾아본다거나 무엇을 하는지 살펴볼수록 부러움을 느낄 가능성이 높고 이런 감정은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음이 나타났습니다. 심리학자 레온 페스팅거는 사회 비교 이론을 통해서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기의 능력과 의견을 평가한다고 설명하는데요. 소셜미디어는 이런 사회적 비교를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부러움, 우울감과 같은 다양한 감정들을 경험하게 되기도 합니다. 혹시 Instagrammable 들어보셨나요? 인스타그램과 할 수 있는 able의 합성어로 인스타그램에 올릴 만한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맛있는 음식, 아름다운 풍경, 멋진 옷 여러 가지가 해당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인스타그래머블과 비슷한 의미로 인스타 감성이라고 하기도 하죠. 감성 사진, 감성 카페, 감성 여행, 감성 인테리어. 우리 생활 속 많은 부분들에서 소셜미디어에서 이야기하는 이 감성이 중요해졌습니다. 각종 업계에서는 자신들만의 인스타그래머블함을 내세우면서 다양한 홍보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여행지를 홍보할 때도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는지가 중요한 기준이 됐고요. 카페도 동굴 컨셉, 캠핑 컨셉, 식물원 컨셉, 독특한 인테리어와 소품으로 공간을 꾸며놔서 소셜미디어에서는 사진 찍기 좋은 곳으로 통합니다. 그런데 멋진 사진을 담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 사진 요즘 감성 카페를 풍자한 그림인데요. 어떤가요? 사진으로 찍기엔 예쁠지 몰라도 편하게 차 한잔 마시면서 대화를 하기에는 쉽지 않아 보이죠. 이 밖에 인스타그램 성지로 불리는 일부 장소들에서는 과도한 이용요금 그리고 부족한 이용자 배려 때문에 소비자들이 불만을 토로하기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이 인스타 감성의 사진을 우리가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인스타그래머블은 우리의 인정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수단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고자 하는 욕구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인데요. 인스타그램에 올린 내 사진이 사람들의 호응을 받으면 내가 인정받고 관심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요. 나도 이런 걸 즐기는 사람이야 하는 식으로 증명도 해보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나의 사회적 지위를 인정받고 강화하고자 하는 의도가 작용을 하다 보니까 이 인스타 감성의 사진을 포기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사회학자 어빙 고프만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다른 사람들한테 잘 보이고 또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자기의 인상을 만들고 관리하는 노력들을 하는데 그 모습들이 마치 연극 배우가 무대에서 연기를 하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이걸 인상관리 이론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에게 비치는 내 모습을 관리하는 차원에서 우리는 옷차림이라든지 행동, 말투 같은 것들을 조절하고 연출하는데 이 인스타그램이 우리의 인상관리를 실행할 수 있는 훌륭한 도구이자 동기가 됩니다. 최근 몇 년간 코로나 팬데믹의 영향으로 많은 분야가 굉장히 위축되고 침체됐었는데요. 예외적으로 호황을 누렸던 스포츠가 바로 골프입니다. 조사에 따르면 2021년 국내 골프 인구는 564만 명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골프가 전체 국민 10명 중에 1명 이상이 즐기는 그런 스포츠가 됐다라고 할 수 있는 수준인데요. 한때는 진입장벽이 높아서 귀족 스포츠라고 불렸던 골프의 인기가 높아진 이유 뭘까요? 골프는 밖에서 소수가 즐기는 스포츠죠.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이 적습니다. 따라서 팬데믹으로 인한 거리두기 때문에 운동을 하고 싶지만 제약을 받았던 사람들을 유입시킬 수가 있었고요.
해외여행이 어려웠던 시기인 만큼 좋은 경치에서 운동을 즐기고 또 여행하는 기분을 느끼고 싶은 2030 세대들도 골프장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유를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운동 자체를 즐김과 동시에 예쁜 골프복을 입고 자신의 스윙 모습 등 인생샷과 함께 평범하지만 특별한 하루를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골프는 인스타그램에서 보여주기에 완벽한 스포츠였습니다. 이제 막 골프를 시작한 초보 골퍼들은 골프 자체보다는 인증샷 촬영에 더 열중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어디로 공을 보낼까 하는 것보다는 어디에 서는 게 더 사진이 잘 나올까가 더 큰 관심사고요. 인증샷을 중시하는 고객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골프장 역시 새로운 홍보 전략을 펼치는데요. 예전에는 경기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게 유능한 캐디의 조건이었는데 이제 캐디의 역량에 사진 촬영 기술이 더 추가가 됐습니다. 고객이 스윙하는 그 순간을 얼마나 멋지게 담아주느냐가 중요해진 거죠. 골프장 곳곳에 포토존을 설치하기도 하고요. 골프장 카트를 컬러풀한 모델로 선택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어떤 것들이 사진에 더 잘 나올까를 고민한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이 인증샷 열풍에 특정 패션이 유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주름 스커트입니다. 사실 짧은 기장의 주름 스커트를 성인 여성이 평상복으로 입을 일은 별로 없죠. 그런데 필드에서는 이런 복장이 부담스럽게 받아들여지지도 않고 새롭게 기분 전환하는 효과를 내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 짧은 주름 스커트는 골프 스윙을 할 때 퍼지는 모습이 사진이나 영상에 담겼을 때 예쁘게 보이는 <laughs> 효과가 있어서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처음 골프에 입문해 골프웨어를 사기 부담스럽거나 다양한 의상을 입고 인증샷을 남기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골프웨어 대여 업체들도 등장했는데요. 라운드를 하는 동안 중간중간 준비한 옷들을 갈아입으면서 골프보다는 인증샷 남기기에 더 많은 노력을 쏟아붓는 골퍼들이 골프장에서 꽤 자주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소셜미디어에서의 보여주기 요소들은 우리가 뭘 먹을지, 어디를 갈지 이런 생활 속 소소한 것들을 결정하고 더 나아가 우리의 취미를 바꾸고 관련 산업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됐습니다. 1960년대 당시 사람들이 주로 이용하는 미디어는 텔레비전이었습니다. 거브너와 동료들은 텔레비전을 많이 보는 사람들은 미디어에서 묘사되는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문화 개발 이론을 내놨는데요. 이제는 인스타그램과 같은 소셜미디어가 그 자리를 차지했죠. 인스타그램은 우리의 현실 공간, 삶의 방식, 또 사고와 경험, 정체성까지 모두 인스타그래머블하게 바꿀 것을 주문합니다.
그런데 인스타그램이 주조한 삶의 방식에 지나치게 몰두하는 건 생각지 못한 부작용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영국의 한 연구팀은 성인 남녀 50명을 대상으로 소셜미디어 사용을 줄였을 때 신체적, 심리적 건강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확인했는데요. 3개월 동안 소셜미디어 사용을 줄인 사람들은 스트레스와 우울감이 감소하고 수면 품질과 자기 효능감이 향상되는 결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인스타그램을 선택적으로 이용하는 걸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주변 사람들과의 교류가 소셜미디어 이용 목적이라면 내가 관계를 맺은 친구들과만 소식을 주고받는 수단으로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고요. 또 나도 모르게 소셜미디어를 이용하는 동안 비교하고 기분이 가라앉는 순간들이 온다면 다른 사람들의 업로드된 이미지가 그 사람들 삶의 전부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고 그런 이미지를 얻기 위해 들였을 보이지 않는 이면의 노력들을 떠올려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내가 살면서 결정하는 많은 것들의 중심에 내가 서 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인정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갓생이 아닌 갱생을 살더라도 나만의 방식으로 열심히 살아내고 있다면 인스타그래머블한 사진이 남지 않더라도 여러분은 이미 충분한 갓생러입니다.
SNS 활동을 하다 보면 다들 한 번쯤 느껴보셨을 겁니다. 남들과 나의 삶을 비교하게 되기 시작하죠. 문화적 교류와 경제적인 윤택함의 증대 속에 인간은 왜 행복과 정의, 옳음을 추구하게 되었을까요? 안녕하세요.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윤리강사 문성욱입니다. 여러분, 철학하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시나요? 보통 일반적으로 무겁다, 재미없다, 어렵다, 아니면 어디선가 꼰대 냄새 나지 않아요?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사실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네 삶과 굉장히 밀접해 있는 질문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까? 우리 사회는 정말 정의로운 것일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이것을 보통 철학이라고 얘기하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은 심지어 아주 재밌고 쉽기도 합니다. 아직까지 철학이 어렵다라고 하는 분들, 지금부터 저와 가볍고 쉽게 철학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그 시작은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것, 여러분이 5분 전 확인하고 온 그 SNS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인 우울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카카오톡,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의 약자. 다른 사람들의 SNS를 자주 확인하고 타인의 행복한 일상에 따라서 상대적인 박탈감 또는 열등감을 느끼는 증상.
다들 한 번쯤 느껴보셨을 겁니다. SNS 활동을 하다 보면 참 많은 사진들을 보게 됩니다. 남들의 일상을 너무 쉽게 보게 되면서 남들과 나의 삶을 비교하게 되기 시작하죠. 내 삶의 행복 여부를 남을 중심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매우 많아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것들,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잘생겼을까? 무슨 방법으로 저 돈을 벌었을까? 저렇게 여행을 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과 시간적 여유가 필요할까? 남들과 나를 비교하는 비교론적 접근이 일상의 행복을 오히려 누락시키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요? 한번 제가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조용히 SNS 사진 하나를 보여주면서 어떤 언니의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이 언니가 차를 바꿨나 봐. 근데 그 SNS 사진 밑에 있는 글들을 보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따뜻한 커피와 함께하는 일상의 여유. 실제로 그 사람이 보여주고자 했던 것은 커피도 아니었을 거고 날씨 얘기도 아니었을 겁니다. 그저 자기가 바꾼 차를 자랑하고 싶었겠죠. 저한테는 되게 큰 위기였습니다. 여기서 말 잘못하면 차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답할까라고 고민을 하던 중에 사진의 핵심을 찾았습니다. 거기에 어떠한 사진에도 그분의 얼굴은 나와 있질 않았습니다. 실제 이러한 사진에서는 당사자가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들, 그리고 당사자가 자신이 규정되고 싶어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보게 됩니다. 결국 그분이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경제적인 여유 또는 그 사람의 그냥 바꾼 차 정도였겠죠. 물론 경제적 소비나 아니면 경제적 과시를 통해서 행복을 느끼는 것이 무조건 잘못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소비 패턴들은 자신이 누구한테 과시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많죠. 베블렌이라는 학자도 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실제 유한계급론이라는 책을 통해서 자신의 유한계급들은 자신의 소비라는 것은 남에게 자신의 경제적 과시 또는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기 위해서 소비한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그 소비를 따라가고 그에 따라서 모방 소비, 과시 소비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행복해지는 방법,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라고 하는 검색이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실제로 지금 내 삶이 진짜 행복하지는 않다라는 전제부터 시작합니다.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발달한 도시가 있고 그리고 한적한 시골이 있다라면 철학자와 어울리는 공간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강연을 다니면서 같은 질문을 던지면 자연적 풍경이 철학과 어울린다는 답변을 꽤 많이 듣습니다. 분명 철학적 기조에 따라서 자연을 바탕에 두고 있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발달은 도시지역, 즉 다양한 문화의 융합을 바탕에 둔 도시에서 많은 철학이 발달해 나갑니다. 현상에 대해서 바라보는 다양한 관점의 존재, 이를 발전시킨 관점 간의 논쟁, 그를 통해서 철학이 발전해 나가는 거죠. 문화적 교류와 경제적인 윤택함의 증대 속에 인간은 왜 행복과 정의, 옳음을 추구하게 되었을까요? 분명한 건 의식주의 기본적인 욕구 충족, 그에 따른 여러 가지의 윤택함은 있었겠지만 발전하는 삶 속에서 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라는 생각, 그런 관념이 존재하지 않았을까요? 철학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필로소피아, 그리스어 필로스라고 하는 사랑, 그리고 소피아라고 하는 지혜, 지혜에 대한 사랑, 바꿔서 이야기하면 지혜가 필요한 순간이 있었다는 거죠. 지혜에 대한 사랑이 왜 필요했을까요? 단순하게 예전에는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오늘 하루 어떻게든 생계를 유지하는 문제가 가장 중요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 비를 피할 동굴이 필요했을 거고요. 내 식구들이 먹을 음식이 필요했던 거죠. 근데 어느 순간엔가 동굴이 내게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은 더 큰 동굴에 들어가게 된대요. 그러면서 점점 비교가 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많은 이야기들을 오고 가기 시작할 겁니다. 그 가운데 사람들은 점점점 올바른 삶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철학이라고 하는 것의 시작점을 보면 처음에는 자연 철학으로 시작하지만 그 자연 철학이 발전해서 인문 철학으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실제 자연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과 우주에 대한 관심이었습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동물에 비해서 현저히 약한 존재죠. 그러다 보니까 두려움이 가득했을 겁니다. 이러한 원시적인 사유는 신화의 시대를 만듭니다. 즉, 내가 가장 약한 존재이니 나보다 강한 누군가가 나를 보호했으면 하는 생각, 상위의 관념인 신의 개념이 등장하죠. 이를 통해서 세상을 이해하기가 쉬워진 겁니다. 내가 지금 불행한 이유, 내가 지금 행복해진 것도 다 신의 뜻이야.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인간의 사유 능력이 향상되면서 이러한 신화시대에 대한 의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사유를 통해서 세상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이루어지고요. 신의 뜻 대신에 인간의 이성 또는 감정적 판단을 중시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를 우리는 인문철학이라고 이야기하죠. 이에 경험 또는 이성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이를 우리는 철학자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철학자들이 행복을 기준으로 그 삶을 돌이켜보면서 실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꽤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대부분 재밌는 건 이 철학자들 역시 자신의 삶의 불행함, 자신의 삶에서 오는 고뇌로부터 각각의 철학들을 발전시켜 나가곤 하죠. 실제 많은 사상가들이 행복을 위한 방법들을 제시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이야기하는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의 삶을 살펴보면 어른이 되면서 전쟁에 참여도 합니다. 그래서 나름 군인으로서의 용맹을 떨치기도 하죠. 근데 실제 그가 가장 좋아했던 일은 아고라 광장에 모여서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그들의 이성을 자극해서 생각할 기회를 주는 것을 가장 좋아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경제적 활동에는 관심이 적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악처로 알려진 크산티페에게 많은 잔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번은 생각에 너무 골똘히 빠진 어느 날 크산티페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있는 소크라테스 머리에 양동이에 있는 물을 붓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소크라테스가 천둥이 지나니 이제 비가 오는구나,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네요. 아주 행복한 삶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바꿔서 이야기를 하면 내 삶에 행복함이 없기 때문에 그 행복함을 찾기 위한 간절함에서 비롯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대부분의 철학이 발달하는 과정들은 사회 변화가 극심할 때 이루어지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큰 전쟁이나 사회 변화가 극심할 때 철학의 발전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쟁이 빈번하면 사람들은 무엇을 보게 되고 그리고 무엇을 생각하게 될까요? 전쟁을 통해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것은 죽음일 겁니다. 그리고 제발 이 전쟁이 끝나기를 바라겠죠. 그러면 사람들은 전쟁이 끝나고 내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하죠. 헬레니즘 시대의 아테네 입장에서는 정복당한 처지였습니다. 절대 행복해질 리가 없겠죠. 하지만 이 시기의 아테네 철학은 또 한 번 발전해 나갑니다. 많은 사상가들의 삶의 올바른 방향성 그리고 마음의 평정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하고요. 이를 통해 이성을 통한 금욕주의를 주장했고 운명론을 주장하는 스토아 학파, 진정한 쾌락의 실현은 절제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에피쿠로스 학파, 심지어 개처럼 살아가면서 자유로운 삶을 추구했던 견유학파까지 철학의 다양성이 증대되었습니다.
인간은 분명히 고뇌합니다. 그리고 성찰합니다. 이를 통해서 인간은 더 나은 삶의 방향성을 찾아가죠. 이게 바로 우리가 인문학을 찾는 이유일 겁니다. 실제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SNS를 이야기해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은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내 삶이 어떤가, 그리고 내 삶이 더 나은 방향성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고민합니다. 근데 실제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내 주체성을 상실한 상태에서 살아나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SNS의 활동을 통해서든 또는 인문학의 발전을 통해서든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주체성을 찾는 겁니다. 그러니 남과의 비교가 아닌 내 삶에 대한 고찰, 그리고 내 삶에 대한 성찰, 그를 통해서 내 삶의 진화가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요즘 누군가를 만날 때 많은 분들이 하는 질문이고 저도 많은 질문을 받습니다. 혹시 MBTI가 뭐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왜 이렇게 MBTI에 열광할까요? 그리고 이 질문을 철학적으로 답할 수 있을까요? 철학은 절대 어렵고 무거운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부터 쉽고 재밌게 철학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윤리 강사 문성욱입니다. 최근에는 아르바이트 지원 공고, 심지어 대기업의 신입사원 채용 과정에서도 지원자의 MBTI를 요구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MBTI가 나름 과학적인 근거도 있을 테고요. 또 재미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일상의 재미와 소통에서 스몰 토크의 소재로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익할 수 있습니다. 제 MBTI는 INFJ, 인프제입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인프제의 성향을 그대로 갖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거 맞지 않나? 라는 생각도 꽤 많이 하죠. 사회심리학자 알트만 그리고 테일러가 이야기한 사회적 침투 이론을 통해서 이 MBTI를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일상의 대화와 소통을 통해서 대인관계를 형성합니다. 알트만과 테일러도 인간관계는 상대방에게 자신을 얼마나 드러내느냐의 문제라고 말하죠. 그러다 보니 대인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상대적으로 얕고 덜 친밀한 수준에서 더 깊고 친밀한 수준에도 이동해가는 과정을 MBTI가 현격하게 줄여주는 건 사실이죠. 그리고 상대방과의 탐색적인 감정 교환을 통해서 신뢰감 그리고 친밀감을 지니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에 상대방의 외모, 행동 등의 첫 인상의 단계를 거쳐 사는 지역 등을 묻는 공적인 노출이 이루어지고요. 어린 시절과 같은 과거 이야기를 통해 대화의 내용이 심층적으로 발전해 나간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관계 발전의 핵심은 자기개발 또는 자기 노출이라고 말하는 것이 사회적 침투 이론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MBTI를 통해 나와 상대방의 자기개방이 이루어지고 단계를 빠른 시간 내에 심층적으로 끌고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유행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MBTI에 열광하는가? 혹시 대면적 관계에 대해 불안을 느끼는 요즘 사람들이 누군가 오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는 가장 빠르게 타인의 정보를 얻고 평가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규정하고자 하는 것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는 관상이나 혈액형, 성씨 등과 같은 일부의 정보를 통해 상대방을 지금까지 규정해왔던 그 많은 오류들을 MBTI를 통해서 또다시 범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군가의 관계 형성 또는 공감과 배려라고 하는 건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정보가 교환되는 과정에서 사람들은 얼마든지 이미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MBTI는 이런 것들을 방해하고 있지 않을까요? 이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한 미국의 교육학자 넬 나딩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나딩스는 배려, 공감, 책임의 감정을 도덕 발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으로 보고 배려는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발전한다고 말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나딩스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와 비롯되는 자연적 배려의 원형을 어머니와 자녀의 관계를 통해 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자연적 배려는 어머니의 따뜻한 배려, 공감, 책임에 대해서 자녀의 응답이 반복되면서 발전해 나간다고 말하죠. 즉, 모성애와 모성애에 대한 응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연적 배려는 윤리적 배려, 즉 타인에게 배려해야 된다는 의무감에서 비롯된 배려로 점차 발전해 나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자연적 배려는 윤리적 배려의 근원이라고 이야기하죠. 여기서 더 나아가 친근한 관계인 어머니 그리고 자녀의 관계에서 시작해서 주변 사람, 더 나아가 타인, 더불어 생태계 전체에 대한 배려로 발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자식이 소중하니 다른 아이까지도 소중하고요. 그것이 더 발전시켜서 아동 전체에 대한 고민들, 그리고 생명이 있는 모든 것에 대한 배려로 발전해 나간다라고 이야기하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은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공감 능력, 그리고 배려의 수준을 향상시킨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동양 철학에서도 이와 비슷한 내용들을 이야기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공자 이야기를 들 수 있습니다. 공자가 말하는 가장 핵심은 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서의 사랑. 그 사랑을 바탕으로 도덕이 발전해 나간다라고 이야기하죠. 여기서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를 가보죠. 논어의 자공편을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공자의 제자였던 자공이 공자에게 묻습니다. 스승이시여, 내가 마음속에 꼭 지녀야 되는 한 글자가 있다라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라고 묻죠. 그것을 바로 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서라는 한자는 같을 여 플러스 마음심으로 이루어진 한자입니다. 그러면 결국 마음이 같다라는 거죠. 한자의 마음심은 실제 동양 철학에선 사람인을 의미합니다. 즉, 사람이 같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다른 사람과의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 남과 나라고 하는 것이 다르지 않음으로부터 시작하는 것. 그걸 우리는 역지사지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즉, 내가 도덕적이어야 남과의 공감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도덕, 공감, 배려가 이루어지기 위해선 나에 대한 수양이 가장 먼저이다. 이를 통해서 결국 각자의 역할에 맞는 도덕적인 역할론을 강조합니다. 이걸 우리는 보통 정명이라고 얘기하죠. 바를 정의 이름명, 올바른 각각의 역할론을 강조합니다. 임금이 임금답고 신하가 신하답고 부모가 부모답고 자녀가 자녀답다라면 그것이 가장 도덕의 실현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결국 모든 공감과 배려의 시작은 나의 도덕적인 실천, 나에 대한 성찰로부터 시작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인간은 상호작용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상호작용 속에서 서로에 대한 이미지 또한 바뀌는 경우가 많죠. 첫인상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지극히 외형적인 부분, 행동적인 부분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섣부른 판단을 가져오기도 하죠. 예를 들어 지금 화면을 통해서 저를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누가 봐도 술을 참 잘 마시게 생겼습니다. 저는 술을 입에도 못 댑니다. 누가 봐도 첫인상은 지나가다가 술을 다 마실 것 같이 생겨도 저는 전혀 술을 입에 못 댑니다. 바꿔서 이야기하면 첫인상은 지극히 주어지는 몇 가지 정보에 의한 분석 과정에 불과합니다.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빠른 시간 내에 알아내고 이를 통해서 판단하는 것은 매우 효율성은 높을 수 있지만 실제 그 사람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몇 가지 정보를 가지고 판단하고 정의 내린다라면 나에 대해서 보여줄 기회는 없을 겁니다. 서로의 관계를 망치는 요소 중 하나가 상대방에 대한 단정, 그리고 지나친 기대 또는 상상 아닐까요? 그러다 보니 MBTI 같은 몇 가지의 정보만을 가지고 그 사람과의 관계성 또는 그 사람의 상호작용을 경험한다라면 그것으로 인해서 너무나 단정적인 정보만을 갖게 될 겁니다. 우리 상대방에 대한 조금의 백지의 여백, 즉 상대방을 그저 인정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요?